어, 이천, 지난 이십사, 이십사일 저녁에요, 새벽송을 돌면서 우리 청년들과 함께 나눴던 주제 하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배웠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배웠던 영어를 대화로 사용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릴 때부터 영어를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외국인, 외국인 앞에 딱 서기만 하면 벙어리가 됩니다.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배웠지만 실생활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말입니다. 과학을 배웠고요. 그렇게 정말 많은 실험을 해봤습니다. 또 수학 문제는 정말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일반인들 가운데서 채 십 퍼센트도 배운 것을 십 퍼센트도 사용하지 못했다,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제는요, 이렇게 사용하지 못하는 것, 우리가 성경을 배우고 똑같이 이 성경을 사용하는 것 예외가 아니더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오늘 설교는요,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를 하면서 시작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보고 배웠던 이 말씀, 이 말씀이 삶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이 삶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말하는 걸까요? 말씀이 삶이 된다, 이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먼저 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성전에 들어가는 이 베드로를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이 거지가 부릅니다. 이 거지의 특징이 이 절에 나와 있듯이 어떻습니까? 나면서부터 못 걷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용되었던 이 보고, 이 본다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 본다라는 단어를 좀 원어를 또 끄집어내는데요. 원어로 사용하게 되면 이돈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돈이라는 말은 이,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요, 그냥 본다라는 뜻입니다. 보다. 길을 가다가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그런 어떤 것을 뚫어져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보는 겁니다. 특정한 의미를 두지 않고요. 의미 없이 쳐다볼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보다, 이돈이라는 단어인데요.
본문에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거지가요, 얼마나 오랫동안 구걸을 했는지 본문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누가 지나가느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나에게 얼마나 줄 수 있느냐, 이것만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습관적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한 푼 줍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올라갔던, 올라갔던 그날도 동일했습니다. 어느 날과 다름없이 베드로를, 베드로를 바라보고 구걸을 하지요. 한 푼 줍쇼라고요. 그런데요, 이 말에 반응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주목하여 이르되, 분명히 다르죠. 삼 절에 이 못 걷는 거지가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 보다의 단어와 사 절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하여 본다라는 단어는, 단어는 정말 다른 겁니다. 실제로 이 사 절에 기록되었던 이 주목하다라는 단어는요, 아테니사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역시 동일합니다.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이 의미, 뜻의 의미가 뭐냐면 열중하다, 응시하다, 그냥 뚫어져라 쳐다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냥 한 푼 얻기 위하여 건성건성 쳐다보고 있는 이 거지를 향하여 베드로와 요한은 가던 길을 멈추고 지금 집중하여 쳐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뚫어져라 말입니다. 둘, 이 둘의 차이, 시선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거지의 시선과 이 베드로와 요한의 시선의 차이 말입니다. 거지의 시선과 이 베드로 그리고 이 요한의 시선, 이 차이는요, 정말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게 될 때요, 가장 먼저 바뀌는 것이 있다라면 저는 이 시선의 변화라고 말하고 싶어요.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십이월 이십사일 얼마 전이었죠. 이 땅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그날을 기다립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청년 커플들은요, 그날이 정말 특별한 날이 되기를 원하면서 그렇게 기대하고 고대합니다. 그런데 우리 특별히 우리 남흥교회 청년들은요, 그런 데는 관심이 없어요. 그렇게 서로 사귀고 이런 데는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왜냐면요, 오롯이 우리 청년들은 예수님의 이 탄생하심만 기뻐하고 축하하기 위하여 이렇게 교회에 모였습니다. 어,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이 증거가 뭐냐면요, 우리 청년들 그날 저녁에 아무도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송구 영신 예배, 아니 뭐지, 그, 그 그 새벽송을 돌고 난 후에 잠도 안 자고 교회에서 올나이트를 하면서요, 예수님의 오심을 그 기뻐하고 기다렸던 그 모습을 기대, 그 모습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형제 자매들 관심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요, 저의 아들, 아들과 딸도 있는데요, 이 아들과 딸도 동일하게 성탄절을 정말 기대하고 고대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이 생일을 축하하기 위하여 기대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의 생일이니까요. 하지만 이 두 아이들이 정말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유는 딴, 다른 데 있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이 큰 선물을 받는 날이 있는데요, 일 년에 딱 두 번입니다. 한 번은 오월 오일이고요, 또 한 번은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때가 되면요, 이때까지 정말, 이때까지 정말 가지고 싶었던 그 선물 하나를 가질 수 있는 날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살 수 있는 날입니다. 자기 돈으로요. 이 돈이 어떤 돈이냐 하면요, 부모들이, 저희 부모가요, 아이들이 착한 일을 하거나 또 멋진 일을 했을 때 오백 원 또는 천 원을 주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 돈이 모이고 모여서 반년 동안 모이면 그렇게 십만 원 가량 됩니다. 그 돈을 가지고 한 오만 원, 육만 원 정도를 그렇게 선물을 사는 거죠. 자기 돈으로 사는 겁니다. 절대 부모가 돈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돈 쓰고 난 뒤에 좀 남거든요. 그 돈 가지고 저희 가족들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날은 저희 가족들이 정말 축제의 날이 되는 거죠. 여하튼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저 요 며칠 저희 자녀들이요, 이 아이들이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봤습니다. 그 선물을 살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말입니다. 여느 때와 다르게 날짜가 다가오고 목적이 생기니까요, 그날을 기다리고 바라보는 그 시선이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특별하게 이 베드로의 특별한 이 베드로의 시선을 보게 됩니다. 동일하게 나면서부터 이 못 걷게 된 이 거지처럼 그저 길 옆에 누군가가 구걸하고 있구나 이렇게 지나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이 요한은요, 이 거지를 주목하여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베드로와 이 요한은 나면서부터 이 걷지 못하는 이 거지를 왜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거지요? 이유는요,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면서부터 이 걷지 못하며 구걸하는 바로 이 사람 말입니다. 이 거지인 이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볼 일이 생겼더라는 겁니다.
그 볼일이 뭡니까? 도대체 무엇이, 어떤 볼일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길을 가다가 길 옆에 구걸하고 있는 이, 이 거지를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까? 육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의 이 요한의 관심은요, 한 사람이었고 한 영혼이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와 이 요한, 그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마음, 그 마음 때문에 지금 제구 시입니다. 우리 한국 날씨로 보게, 한국 시간으로 보게 되면 제 오후 세 시인데요. 오후 세 시쯤에 정말 덥고 짜증이 나고 피곤할 수도 있는 그 시간에 이 거지를 향하여 우리를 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도도요, 딱 하루 남았습니다. 오늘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성도님들은 이천십팔 년도 이 한 해 동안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사셨습니까? 올 한 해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함으로써 우리의 관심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시선도 변화가 있었습니까? 혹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그렇게 구주로 시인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오직 나, 나만의 이 야망, 성공에만 이렇게, 이렇게 관심을 두고 살아가지는 않았습니까? 승진, 또 취직, 결혼, 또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편리함이 되는 그 무엇에만 그렇게 관심을 가진 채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말입니다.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이 시선이 바뀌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이 요한의 관심은요, 자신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렇게 보고 배우고 깨달았던 이 마음을 가지고 이 한 사람, 이 한 영혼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옆에 있던 이 거지가 이 한 사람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이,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주목하여 뚫어지게 쳐다볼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은요, 한 사람이고 한 영혼입니다. 예수님의 이 관심도요, 한 사람이고 한 사람, 한 영혼입니다. 우리 성령님의 관심도요, 한 사람이고 한 영혼입니다. 그런데요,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 예수님을 따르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관심이 어떻게 한 사람이 아닐 수 있으며 한 영혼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요, 저와 여러분의 이 시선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관심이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또 그렇게 다스리는 만큼요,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관심사는 분명 바뀌어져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성령님께서 관심 가지고 있는 그 한 사람, 그 영혼에게 우리의 관심 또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하루만 지나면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됩니다. 이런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다 보니까 지나온 이 과거를 다시 한번 더 이천십팔 년도를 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 있었죠? 국가적으로 보게 되면요, 크게 미투 운동도 있었습니다. 미투 운동이 어떤, 어떤 운동인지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검사장이 한 여성 검사를 그렇게 성추행하고 그렇게 인사보복을 했던 모습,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에 분개하여서 한 여인이 미투, 미투를 했는데요. 아, 한 여인이 그 뭐죠? 폭로를 했는데요. 그 폭로가 점차 점차 늘어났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미투 운동이었습니다. 또 밀양의 세종, 그 세종병원의 화재 사건도 있었습니다. 사십팔 명이 죽었고 또 백구 명이, 백구 명이 화상을 당했던 일이 있었죠. 또 평창 동계올림픽도 있었고 이산가족 상봉, 남북 정상회담, 또 그리고 상동, 쌍둥이 자매의 이 시험지 유출, 유출 사건도 있었고요. 피씨방 살인 사건도 있었고 또 강릉 펜션 사건도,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 우리 수많은 국민들이 분개를 했고요. 때로는 눈물도 흘렸습니다. 그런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이렇게 정말 큰 일이 터졌을 때 저희들의 관심과 이목을, 이목이 집중되는 그곳에는 이목을 집중했고 관심으로 쳐다봤는데요, 정작 우리가 돌아보아야 되는 이곳, 그곳에는 우리가 돌아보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작 우리가 돌아보아야 되는 것이 어딥니까? 세상이 정말 시끄럽고 뒤숭숭해질수록 더 관심 밖으로 밀려나게 되는 곳, 그곳이 어딥니까? 힘들고 어렵고 또 눈물 흘리며, 흘리는 그런 소외되는, 그렇게 아파하는 그분들이 있는 그곳을 향하여 저와 여, 여러분들의 눈이 돌려지지 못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큰 이슈가 터졌는데 그곳에는 가만히 있으라, 이거 말 아닙니다. 그곳에 집중해야죠. 그런데요, 이런 큰 이슈에만 분개를 했지 정말 정작 중요하고 가, 가, 중요한 이 가난하고 눈물 흘리며 아파하는 이분들을 향하여 우리가 얼마만큼 마음을 쏟고 관심을 가졌더냐, 이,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세상의 개혁과 이 변혁은요, 단순하게 큰 목소리를 내고 데모하는 것, 이것으로 변화되지 않아요.
이 시대의 개혁과 변화는요, 예수님께서 가셨던 바로 그 길, 섬기고 낮아지고 헌신하는 바로 그 길을 통하여 이 땅이, 이 나라가, 이 민족이 회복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저와 여러분들, 저부터 그렇습니다. 이 일에 너무나 무관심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시선, 예수님의 이 관심은요, 정말 낮고 낮은 이 자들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저와 여러분들 솔직히 돌아보지 못했지 않습니까? 나보다 더 멋지고 나보다 더 화려하고 뭔가가 있을 것 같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곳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두었지, 정말 연약하고 외로운 이들을 향하여 눈을 돌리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특히 성탄절 이 연말일수록요, 더 외롭고 추운 겨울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수록 우리 교회도 동일하게 세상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만을 생각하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돌아보고 정말 약한 자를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혹 누군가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자선단체입니까? 자선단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자선단체는 아니죠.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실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요, 예수님께서 가셨던 바로 그 길, 결코 자신만을 위한 인생을 살지 않으셨던 그 길을 저와 여러분들 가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 있었습니까? 낮아지고 헌신하고 그렇게 섬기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이 땅에 오셨죠. 동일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관심도요, 우리의 시선도 그렇게 낮고 낮은 이 한 사람, 이 한 영혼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매일 스치고 지나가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어떠한 시선으로, 어떠한 눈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바라보십니까? 그냥 그렇게 그냥 지나가는 사람, 아무런 관심이 없이 쳐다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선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이 시선이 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이 한 영혼, 이 한 사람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관심 어린 시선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인데요. 다시 한번 이 본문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아멘.
무관심한 그런 시선이 아니라 주목하여 보는 그 시선이라면 그 사람에게는요, 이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동일한 행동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주고요. 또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또 실제 오른손을 내밀어 잡아 일으키는. 설명해 볼게요. 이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주는 이 베드로, 예수님께, 우리 하나님께 받았던 것, 거저 받았던 것 나눈다라는 것입니다. 관심이 있는 곳에 우리의 물질은 움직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의 물질이 있는 곳에 우리의 관심이 간다라는 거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말하는 것, 말하는 것. 예수님 붙들며 그렇게 전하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말로 통하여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듣게 되는, 듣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 실제 오른손을 내밀어서 붙잡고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것. 저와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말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슴으로, 또 눈물로, 손과 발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렇듯 우리의 시선, 우리의 관심이 바뀌면요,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과 같은, 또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이 한 사람, 이 한 영혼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면 분명 다를 겁니다. 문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의식적으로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관심은요, 우리의 관심, 우리의 시선이 변하지 않으면요, 결코 우리는, 아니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관심이 사람이 되고 또 우리의 관심이 한 영혼이 된다라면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바라보던 이 시선이 바뀌게 되고요, 한 사람 또 이 한 영혼을 집중하며 주목함으로 바라보게 되면요, 이 한 사람의 인생이 보이고 그 한 사람의 이 아픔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럴 때 비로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도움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를 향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남흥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저에게 강권합니다. 정말 이천십구 년도 이 새로운 한 해는요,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될, 될 만한 곳, 나에게 이익이 될 만한 곳, 그런 곳을 향하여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위로만 위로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시선이 정말 낮고 낮은 그들을 향하여 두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 한 영혼, 이 한 영혼의 아픔과 눈물, 그 피로를 바라보고 그들에게 실제로 오른손을 내밀어서 그들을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이 나라의 변화는요, 이 민족의 회복은요, 우리의 시선이 변하고 우리가 이렇게 배운 말씀을 가지고 그들에게 실제로 나아갔을 때, 그렇게 그들을 세워 일으킬 때, 그때 이 나라의 회복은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배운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삶이 되어주는 저와 또 우리 교회 남흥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흘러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